여름휴가의 깊은 밤을 더 분위기 있게 만들어줄 글라스데코 캠핑 조명 만들기.
꽁두뚜.
글라스 데코와 빈 유리병, LED 미니 램프가 필요합니다. 조그만 유리공병을 몇 개 준비했어요. 미니 램프와 크기가 맞는 작고 귀여운 병들로 준비해주세요. 잼이나 크림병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깨끗이 씻어서 스티커와 라벨을 모두 떼어서 사용해주세요. 여름휴가는 뭐니뭐니 해도 시원한 계곡과 산으로 떠나는 캠핑이죠. 캠핑에 쓸 조명이니까 꾸미기 컨셉도 캠핑으로 해보려고요. 그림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그려주시면 돼요. 스토리가 있어도 좋고 기하학 무늬나 꽃무늬도 좋아요. 저는 모닥불로 시작해서 음, 캠핑카를 그려볼게요. 테두리를 그리고 색을 칠해주세요. 조금씩 말려가면서 칠해야 하기 때문에 한 개씩 번갈아 가면서 그림을 그리고 색을 채워 넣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할 때는요, 밑그림을 그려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이들 스스로 밑그림 없이 자유롭게 색을 칠하도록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전 글라스데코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글라스 데코는 색을 여러 개 섞어서 알록달록할수록 너무 예쁘고요. 실패했다고 생각해도 막상 물감이 다 마르면 결과가 훨씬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구 그린 것 같은 그림들도 멋진 현대화가의 작품처럼 보일 거예요. 아주 자유롭게 멋지게 한번 그려보세요.
전체적으로 바탕까지 다 색을 채우는 방법과 배경은 칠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음, 두 가지 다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 방법 모두 시도해보세요. 이제 완성된 유리병 안에 미니 램프를 넣어볼게요. 램프를 켜고 뚜껑 위에 올린 후 유리병을 닫아서 완성! 흐린병에 맞춘 듯이 램프가 들어가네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미니 캠핑 조명이 완성되었습니다. 알록달록하고 너무 귀엽죠? 주의하실 점은요. 완성 작품끼리 함께 붙여서 보관하시면 안 돼요. 글라스데코 물감이 마른 후에도 서로 들러붙을 수 있거든요. 애써 만든 캠핑등이 망가질 수 있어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아이와 함께 만든 캠핑 조명을 가지고 모닥불 곁에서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여름밤. 정말 다정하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여름 캠핑 말고도 사계절 모든 캠핑에 어울리는 예쁘고 간단한 캠핑 조명 만들기였습니다. 우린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꽁두뚜.